아빠맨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아빠맨입니다. 포워드고요, 병원맵입니다. 시작 위치가 나쁘지 않네요. 저는 지금 포워드이기 때문에 상관없죠. 일단은 이쪽에 있는 타자기가 없네요. 그러면 앞에 있는 거 만지고요. 참고로 지금 저의 포워드 인격은 기존의 풍선 흔들기를 빼고 무희처럼 괴력을 하나 찍었습니다. 포워드가 원래 파레트로 감시자를 기절시키면 감시자의 기절 회복 속도를 십오 퍼센트 느려지게 하는데 괴력을 하나 찍어주면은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이 수치는 괴력을 세 개 다 찍은 것보다도 오 퍼센트가 더 높죠. 앞으로 감시자들은 저한테 파레트 맞으면은 순간적으로 절망과 엄청난 짜증이 밀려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포워드가 팀원들을 도와주러 출동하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대기하는 시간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그 시간을 줄여줄 수 있고 직접적인 도움도 주면서 럭비공도 아끼고, 럭비공을 아끼니까 좀 더 효율적으로 쓸 수도 있고요. 뭔 말인지 아시죠? 포워드는 감시자 기절 회복 속도만 느려지게 할 뿐만 아니라 파레트 넘기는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잖아요. 내가 마음만 먹으면은 파레트 그냥 맞추는 거죠. 지금처럼 감시자가 내 위치를 모를 때. 제가 지금 여기서 낙지 파레트 맞추잖아요. 쫓기고 있는 조향사씨 원하는 코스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봐봐. 이거나 먹어라. 조향사씨 딴 데로 쭉 빠져도 돼. 아직도 회복 못했어. 지금 파레트 부수잖아. 대단하죠. 그 와중에 공군 총까지 썼는데 여기 왜 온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한 대 맞았고요. 잠깐 대기할게요. 아마 낙지는 그치, 다시 이쪽으로 오지. 하지만 조향사씨는 아까 진작에 딴 곳으로 빠졌죠. 이렇다니까. 저는 럭비공은 쓰지도 않고 파레트 한 대를 맞춤으로써 첫 어글이었던 조향사씨를 안전하게 빼돌렸죠. 역시나 존씨나 나의 예상대로 그 효과는 엄청났어. 의사 선생님 구출하러 왔습니다. 시간 좀 끌다가 눈치 보면서 구출할게요. 제가 지금 반피긴 한데 포워드의 장점 중 하나는 반피여도 구출이 가능하다는 점이죠. 기왕 대기하는 거 시간을 꽉 채워가지고 여기 자리 좋네요. 그러면은 맵 끝에서 대기합니다.
지금쯤 가면 되겠죠? 이거나 먹어라. 좋습니다. 기절 시간이 꽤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움직이네요. 오케이. 기계공이 구출을 해줘야 되는데 제가 지금 여섯 시가 빠져가지고 그러면 그냥 여기서 출발할게요. 기절 시간이라도 챙겨야 되니까. 이거나 먹어라. 뭐 이 정도는 일도 아니죠. 나 지하실도 내려가. 대단해. 커버는 못 해줍니다. 지금 기계공 상황하고 제 상황하고 똑같기 때문에 기계공이 마지막 구출이었으면은 제가 풀커버를 해줄 것 같지만 지금은 아니에요. 일단 여기가 마지막 타자기 같은데 로보트 잡혔고요. 이거를 만져야 되는데 일단 지금 풀피가 의사 선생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죠. 판단력 좋아요. 그러면 나는 가서 도와줄 수 있는 거지. 뒤에서 대기하다가 지금이죠. 오케이. 의사 선생님 나이스 팀워크. 좋아요. 따봉이에요. 완전히 그냥 원투 콤보. 원투 투 원투 투. 기생신도까지 제거를 해주면 안전하게 무승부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기계공이도 잘 버텨주고 있네요. 잘 버텨준 거 맞습니다. 지금 빼엄이 순간이동이 아니라 전멸을 찍고 왔기 때문에 여기까지 못 와요. 네. 이거 주사위 던지기 힙합 뮤직비디오 같은 거 보면 미국 뒷골목에서 래퍼들이 주사위 두 개 던져가지고 돈다발 쌓아놓고 그러던데 그냥 생각이 났어요. 드디어 저의 출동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주술사가 위험하다는 소문이 들리네요. 흐하 흐하 파워 댄스. 흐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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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댄스. 흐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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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댄스. 흐하. 신나는 음악과 함께 늦지 않게 도착을 했고요. 자리 좋네요. 주술사 일로와. 지금 낙지 눈에는 제가 안 보여요. 주술사만 보입니다. 이거나 먹어라. 좋습. 뭐야? 왜 이래? 하지마 이런 거. 왜 그래? 일단은 얻어 걸리긴 했지만 장풍도 피했고요. 좋아요. 주술사는 지금 저쪽 끝까지 이동했죠. 이게 바로 이십오 퍼센트의 힘입니다. 주술사 마지막 구출인데 제가 지금 반피고 럭비공이 없어요. 대위기. 그나마 다행인 부분은 여섯 시가 남아있다는 건데, 자, 일단은 접근합니다. 과연? 뭐야? 일단 내가 맞아야 돼. 내가. 오케이. 장풍은 내가 막았는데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아, 이게 안 되네요. 뭐 어쩔 수 없고요. 어? 이것 봐라. 자리. 이거나 먹어라. 됐다. 주술사 빠져. 이거 멀리 빠져. 충분히 가능한. 어디 갔어? 아, 아직 저기 있구나. 저기 자리가 좋긴 한데 과연 주술사가 잘 버텨줄 수 있을지. 지금 장풍 일단 안 맞았고요. 그리고 코스 바꾸죠. 좋습니다. 지금 남은 타작이 두 개인데 저게 많이 돌아갔을 거거든요. 조금만 더 버텨주면은 지금 하나 돌아가고 남은 타작이 기계공 준비됐네요. 오케이, 다행입니다. 두 번째 구출까지 실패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는데 그래도 지금이죠. 오케이. 기절한 팀원 세 명을 일으키는 기적의 아드. 이번 판 수고했으니까 아이템 박스 하나만 열겠습니다. 세레머니 할 때 필요한 아이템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과연 무슨 템이 나올까? 오케이, 손전등 괜찮죠. 세레머니 할 때 손전등 괜찮습니다. 흐하 흐하 파워 댄스 흐하 흐하 흐하. 어? 조향사씨도 열고 있네요. 오케이.
어이, 당신 누구야? 누군데 내 아이템 박스를 허락도 없이. 누구야? 당신 도둑. 도둑놈 아니야? 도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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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전등 이거 도둑 맞네. 도둑놈이야. 도둑놈. 손전등 도둑놈. 내려놔. 그거 내려놔. 좋게 말할 때 내려놔. 눈부셔. 하지마 눈부셔. 하지마 눈부셔.
잘 봤습니다. 잘 봤고요. 알았으니까 그만하고 시작 좀 하자. 어차피 루돌프 안 할 거잖아. 그런 거에 누가 속냐. 설령 우리가 속는다고 치자. 멤버를 바꿔 뭘 바꿔 안 바꿔. 그냥 시작 좀 해. 어차피 큰 배맵에서 낙지 아니면 면봉이. 뻔한 거 아니야? 이런 쓰잘데기 없는 시간 낭비. 한번 포워드한테 털려봐야 정신을 차리지. 이거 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면봉이잖아. 그런 거에 누가 속냐고. 시간 낭비를 할 거면 혼자 하든가. 왜 다른 사람들한테까지 그렇게 피해를 주는 겁니까? 안 그래도 매칭 시간 오래 걸려가지고 짜증나 죽겠는데. 에? 뭐야? 조향사 씨가 데려온 게 아니라 조향사 씨를 손절하고 나한테 오는 거야? 나를 잡아보겠다고? 아까부터 정말 웃기는 면봉이네. 뭐야 이건 또. 제오인격이 망한다면 세 가지 이유로 망합니다. 첫 번째, 판정. 두 번째, 거미. 세 번째, 서버 렉. 이 정도 되면은 제작진들, 운영진분들이 게임을 안 해보는 거야. 이건 말이 안 돼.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럴 거면은 차라리 게임 형식을 바꿔요. 실시간 대전으로 하되 카드 배틀 같은 걸로. 렉 있어도 상관없잖아. 그쵸? 그리고 면봉이가 렉 때문에 한 대 때렸다고 지금 포기를 안 하네요. 시간 많으면 따라와. 네, 정말 따라오고요. 장기술 닫아버리고. 오케이. 계속 할 거야?
어떡할 건데? 위험하니까 다시 거리 벌려줍니다. 여기 파레트 안 부쉈네. 파레트는 부술 수 있을 때 부쉈어야죠. 안 그러면 여기를 또 계속 돌 텐데. 조향사씨. 그러면 저는 빠집니다. 나는 반피니까. 그래도 육십 초 끌어줬네요. 그러면은 수고한 나에게 상을 줘야 되겠습니다. 아이템 박스 하나만 열게요. 구출을 가야 될 수도 있는데 지금 반피니까 주사기가 나오면 좋고요. 뭐 주사기가 아니더라도 지도하고 책만 안 나오면 돼. 그 두 개는 좀 빼요. 그런 걸 뭐하러 도... 어? 면봉이 어떡하냐? 너 이번 판 큰일 났다. 내가 아까 뭐라 그랬냐? 포워드한테 탈탈 털려봐야 정신을 차린다고 했지? 그 말이 실현되기 일보 직전까지 왔어. 조향사씨 치료 좀 해줘. 내 눈에 띄기만 해봐. 이거 치료받고 너 잡으러. 타자기 두 개 남았네. 아까 조향사씨 육십 초, 나 육십 초. 그래가지고 타자기가 다 돌아간 건가? 잠깐만, 이거 얼만큼 돌렸어? 기계공이도 끝났고 그러면 그냥 터뜨릴게요. 지금 면봉이가 안 보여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공군 문 열고 있고 조향사씨 나랑 있었고 기계공이도 안전하니까 타자기 돌렸겠지. 면봉이 행방불명이야. 멘탈 터졌죠. 게임 포기한 거야. 기껏 럭비공 새로 뽑아가지고 이번 판 재밌게 돌아가나 했더니 면봉이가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그런데 포워드 할 때 럭비공 새로 뽑으면 꼭 이렇더라. 쓸 일이 없어. 그냥 싱겁게 끝나버려. 그러면 나 이제 이거 갖고 뭐해? 럭비공 아까워서 어떡해. 이거 그냥 나가기에 너무 아깝잖아. 그냥 반대편 출구까지 쭉 달릴까? 차라리 아까 지도나 책이 나왔으면 이렇게 아깝지라도 않지. 아, 이거 쓸데도 없고 이거 어떡한데. 괜히 럭비공 나와가지고 사람 머리 아프게 만드네요. 여기서 달려도 이거 럭비공 반도 안 쓸걸? 봐봐. 이거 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빠밤스!